대리수술을 피해갈 수 있는 방법 두 가지.
성형외과 사고가 진짜 잊을만 하면 나오잖아요, 원장님.
네.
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.
대리수술 참 심각할 수 있죠. 얘를 솔직하게 내가 이 수술을 하는데 너무 이제 일손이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또 그 원장을 소개를 하고 동의를 받고 하는 건 대리수술이 아니죠. 왜냐하면 환자가 인정한 의료진이 들어가서 하는 거니까요. 근데 지금 상담하고 있는 그 사람이 할 것처럼 모든 분위기를 다 형성시켜 놓고 실제로는 다른 의사가 슬쩍 들어가고 수술하고 나갔다. 그게 이제 대리수술의 문제가 되는 거죠. 환자가 동의하지 않은 의료진한테 수술을 받은 거니까요. 이제 그거의 문제인데, 그럼 왜 그렇게 될까? 일단 너무 무리한 스케줄을 소화하려는 병원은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. 물리적으로 원장 하나가 수술할 수 있는 양과 걸리는 시간은 뻔한데 너무나 많은 스케줄을 소화하려다 보면 누군가 대신 와서 수술해야 되는 거죠. 처음에만 시작해놓고 그 사람은 나가고 남이 들어와서 마무리해야 되고, 수술한다고 소개한 의사는 또 상담을 하고 다른 수술에 또 들어가고 이런 거죠.
혹시 원장님이 의사로서 대리수술을 안 하는 의사다라는 선택할 수 있는 팁? 이런 거를 주신다면?
라이브 수술 중계 시스템이 있으면은 그래도 믿으면 하겠죠. 원장이 안 내려와 있다. 원장은 그런 이제 수술 중이십니다 얘기하면 그 수술방 상황을 볼 수 있거든요.
음.
환자 중요한 분은 노출되지 않도록 설정을 잘 해놔서 그 원장이 진짜 수술하고 있는지가 저희 병원에서 다 확인이 되거든요. 그런 거 확인할 수 있으면 그것도 하나의 팁이 될 거고, 리얼 타임으로 그 병원의 스케줄을 쭉 열어보면 나오잖아요.
음. 음.
그 원장이 보는 스케줄을.
음.
저희 병원은 이제 저희가 주로 오래 걸리는 수술을 하루에 한 개 정도 하기 때문에 10시 반부터 시작하면 3시 반, 4시 반까지 그냥 풀로 그냥 수술방에 내려오잖아요. 그래서 그 시간 동안 수술로 채워져 있고 나머지 들어가기 전과 후가 바쁘잖아요, 제가. 아마 대리 수술하는 병원들은 그 리얼한 스케줄 안 보여줄 거예요.
음.
왜냐면은 수술 시간이 이렇게 겹쳐 있고 막 그럴 테니까요. 그건 이제 중간에 다른 사람 들어온다는 얘기죠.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대리 수술을 피해갈 수 있는 방법 두 가지. 첫 번째, 수술방의 상황을 리얼 타임으로 그대로 볼 수 있는 시스템이 준비되어 있는지 확인하시고, 두 번째, 그 원장의 스케줄을 사실 그대로 공개해 주는지, 그 두 가지만 확인하시면 대리수술은 피해 가실 수 있습니다. 언젠가는 꼭 말씀드리고 싶었던 주제이고, 또 최근 들어서 부쩍 환자분들도 관심이 많아지셔서 저에게 많이 물어보시고 확인하시는 상황이고 해서 오늘 준비해봤고요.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 꼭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